맨 밑에를.
아, 밑둥을.
예, 이걸 커트를 해버려야지 요것들이 이제 생장을 제대로 할 수 있고.
마사를? 이제 예슬씨가 한번 심어볼까요?
고맙습니다.
여기 좀 더 작은 건 없어요?
이쪽에 있는 게
이거 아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근데 이게 다 너무 예뻐서 고르는 게 진짜 힘들, 힘든 것 같아요.
요게 신화예요.
네네.
요 개체 하나하나가 요게 되는 거예요. 요것들이 다.
아, 아.
그러시면 꽃이 다 지고 나면은 지기 전까지는 관리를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 요거는 없애주셔야 돼요.
그게,
이거는 곰팡이에 취약해 가지고 통기가 안 되고 그러면은 요 그 유기물들이 썩거든요. 그럼 곰팡이를 반드시 일으켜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반드시 유념을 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요거 자체를 여기를 커트해 버려야 돼요. 맨 밑에를.
아, 밑둥을.
예, 이걸 커트를 해버려야지 요것들이 이제 생장을 제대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여러 가지 병균을 가지고 가거든요.
네. 아, 네네.
모주가. 그다음 예, 그러니까 이파리를 하나도 안 남기는 거죠.
여기를 자르는 거예요? 요, 여기를?
전체 자체를.
아, 완전 끝까지?
예, 이파리를 하나도 안 남기는 거예요.
아, 아. 어제 사온 헬레보루스 오늘 심어보려고 해요. 저도 아직 안 풀어봤는데 풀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헬레보루스를 제가 먼저 심는 거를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예슬씨가 한번 해보시는 걸로. 귤 드세요. 먼저 이제 준비물이 딱 요거 화분이랑 그리고 거름망, 음, 거름망이랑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흙이랑 배양토랑 마사 그리고 위에 이제 꾸밈 돌 요렇게가 딱 필요하고요. 화분을 고르실 때 중요한 게 만약에 내가 요 정도 심는다고 쳤을 때 아시겠지만 딱 요만한 화분은 안 좋아요.
음, 옆에랑
일 점 오 배 정도 큰 게 좋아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이 안에서 조금 클 수 있는 자리가 공간의 여유가 확보가 되면서 조금 더 잘 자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뿅 들어갈 수 있는.
마사를 좀 깔아줄게요, 지금. 마사가 되게 무겁거든요. 엄청 무거워. 대박. 이럴 때마다 내가 진짜 남자였으면 좋겠어. 아, 무거워. 아, 진짜 무겁다. <laughs> 이게 이제 마사가 종류가, 네, 저는 마사 큰 거 써요.
어, 선생님, 선생님 되게 큰 거 쓰시네요.
너무 작은 거는 먼지가 너무 날려요. 너무 작은 건. 그리고 마사도 씻은 마사가 있고 안 씻은 마사 팔아요.
맞아, 맞아.
저는 근데 맞아요.
안 씻은 게 더 저렴하다고는 하던데.
저는 근데 씻은 거 써요. 안 씻은 거 샀을 경우에는 씻는 게 좋아요. 잘라서 그리고 마사를 음. 그리고 먼지도 덜 날려.
음.
삼분의 일? 얘 같은 경우에는 넣었을 때 지금 보시면은 이만큼 올라오죠.
네.
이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마사가 많이 깔렸어요. 마사 좀 덜어내는 거예요.
아,
키에 따라서. 짜잔, 이게 마사랍니다. 깔아줘요. 이렇게 깔아주고 이제 얘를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됐어요. 이게 조금, 네!
음, 너무 많이 차이 나지 않게.
그리고 이게 꽉 차면 안 되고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공간을 여유를 두고 아래쪽을 채워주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은 흙 물 부었을 때 다 쏟아나오고 이러니까 바깥쪽으로. 그다음에 아래 밑둥을 쳐줘요, 이제. 음, 이렇게 쳐서 얘를 빼는 거죠. 아! 이런 거 사실 얘 밟아야 돼.
맨들레이크.
이렇게 해서
맨들레이크 같다, 맨들레이크.
이거 뭐예요?
해리포터에 나오는 식물. 이렇게 하면은 뿌리에서 꺄 소리 질러요.
됐다. 이렇게 해서 음. 아 진짜 나도 해리포터 봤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어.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얘는 지금 여기 정면 같죠? 이쪽이.
음, 음.
근데 정면에서 이렇게 심으면 안 예쁘잖아요.
네네.
삐뚤게.
가운데로 맞춰서.
네, 가운데로 맞춘 다음에 얘네들이 예쁘게 서 있는 모습을 손으로 잡아주고 그 이후에 이제 요것들을 흙을 넣어주는 거죠. 넣으실 때는 약간 이렇게 사이드에서부터 넣어가지고 이런 약간 뾰족한 걸로 계속 이렇게 눌러줘야 돼. 이렇게.
음. 그래서 요거는 가운데 누르지 마시고 끝에서부터 손을 눌러주는 거예요.
음,
이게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그쵸? 음. 약간 이쪽으로 약간 치우친 것 같아가지고 조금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옮겨서 또 흙을 넣어줄게요.
식물은 어려워.
그쵸? 음. 이렇게 해서 아, 향이 너무 좋은데 이건가? 아, 티구나. <laughs> 네, 이제 바깥쪽으로 또 한번 이렇게 눌러주고 이제 흙을 누르실 때는 너무 꽉꽉 누르는 것보다는 얘네들이 안에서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흙을 덮어주시면 되거든요.
음, 네.
됐다. 예쁘다. 이렇게 해서 어, 됐죠. 그럼 지금 흙이 다 심겼고 이제 여기 위에 마사를 깔아주셔도 되고 저는 장식용 돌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예쁘죠? 보이나? 보이나? 어, 어, 요렇게 요런 걸로 짠!
보여요.
다 심었는데 저기 안 보인다. <laughs> 요렇게 헬레보루스 심기가 완성됐습니다.
박수!
짠! 근데 이게 안 예뻐 보인다. 내 눈으로 보는 것보다, 그쵸?
꽃을, 꽃을, 요술봉, 요술봉,
이게, 이게 초점이 안 잡혀요. 이 망할 캐논이 너무 예쁘다. 그쵸?
요술봉.
이제 예슬씨가 한번 심어볼까요?
네.
음. 이렇게 뿌리만 나와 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 얘네들?
눈, 코, 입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찍어야지. 이제 두 번째, 이제 몬스테라를 심을 겁니다. 예슬씨 몬스테라도 심을게요.
네.
우리 얘는 집어 넣어놔야겠다, 예슬씨.
네, 도로 지금.
이거는, 어.
도로.
먼저 거름망 똑같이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바크. 아, 바크란다. 난서.
마사.
아, 맞다. 마사. 이렇게 밟아서 이렇게 넣어주고. 그럼 지금 딱 맞죠? 예쁘다.
아이고. 장갑 있다. 너 우리 장갑 안 꼈지? 이래서 손이 다 할미손이 되는 거예요.
할미손 슬퍼.
응. 저 손 진짜 늙었잖아.
어, 모르겠는데, 선생님. 그런 거 치고는.
아니에요. 나 진짜 너무 늙어가지고.
속상해?
네, 너무 속상해, 진짜. 너무 속상해요.
아, 응.
흙이니까.
수분을 많이 빼. 근데 저는 또 바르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
저도, 저도. 근데 그 발라줘야 된다? 응.
그런다면서요?
늙으면 다 후회해요.
맞아, 맞아. 그런데.
음, 저도 젊을 때는 그런 말 하나도 그냥 귓등으로도 안 들었어요. 난 괜찮은데? 이러면서. 근데 다 어른들이 하는 말은 다 맞아. 예쁘죠?
엄청 맛있는 초콜릿 같.
그런 게 초코볼.
그 생초코.
음, 진짜 먹고 싶다. 어, 예쁘다, 그쵸?
음, 귀엽다.
이것도. 그쵸? 너무 예쁘죠?
화산송이 뭐 그런 느낌이네.
응, 귀여워. 다 했는데 장갑 끼고 할 거리란 생각이. 저 헬레보루스 하나 또 심어야 되거든요.
음.
음,
선생님처럼 두 배 아니면 이 점 오 배.
예쁘다. 그쵸?
흔들흔들.
잘 보이나? 응. 예뻐. 심을 게 많은데 지금. 이렇게. 예쁘다. 아주 끝이 없는 헬레보루스 심기야.
어?
끝이 없어, 헬레보루스 심기가. 근데 헬레보루스 너무 예쁘죠?
네, 너무 예뻐요.
그쵸? 저 인형 온 거 한번 봐야겠다.
어?
인형 온 거 한번 봐야겠어.
인형? 어, 궁금하다.
인형 보여줄까요?
네.
헬레보루스가 얼마나 예쁜지. 저 너무 달다, 입이 지금.
이거?
네, 아까 너무 많이 먹어서 저 이거 뭐, 이거 하고 귤 먹어야겠다.
음,
예슬씨도 그거 먹고 나면 이제 귤이 땡길걸요? <laughs> 단 거 먹으면 짠 게 땡기듯이.
맞아.
음. 엄청 뿌듯하다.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완전 그림 아닙니까? 이제 그림 같죠?
그, 앨리스.
음. 물 줄 때 기분이 되게 뿌듯해.
<laughs>
살짝씩. 줬어요, 예슬씨?
네.
갑자기 헬레보루스 주문이 들어와서 하나를 금방 또 심었어요. 포장해서 내보내려고요. 네.
이게 신기하게 많이 사놓으면은 다 나가더라고요. 혹시 꽃집 하시는 분들이 보고 계시면은 자기가 팔고 싶은 거를 많이 사놓으세요. 그러면은 그게 많이 나가요. 내가 화분을 많이 팔고 싶다고 하시면은 화분을 많이 사놓으시고, 내가 꽃을 많이 팔고 싶다고 생각하시면은 꽃을 많이 사놓으시고. 저는 어제 헬레보루스를 좀 많이 사왔더니 신기하게 화분 주문이 들어왔어요. 저는 거의 꽃 위주로 해서 화분은 안 하거든요. 신기하죠? 근데 늘 이런 식이에요.
You tell me you're scared.
이렇게 해서
You tell me you're weak.
제일 기분 좋은 리본 달아주기.
But I know you're stronger
이렇게.
than what you think. And I know it's hard.